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뭐 가상자산 투자 시장이 뭐 어떻게 될 거예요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지금 뭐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 시장하고 우리가 앞으로 다가오는 현물경제하고 어떤 연관관계가 있나, 그 중간에 매개적인 역할을 하는 건 QR코드라는 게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QR코드 사용해 보셨나요? 가상자산을 우리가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거래소를 보시면 각각 개별적인 주소가 있어요. 보내기가 있고 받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QR코드가 있는데 이 QR코드를 통해서 우리가 가상자산으로 키오스크를 지금은 사용할 수 있는 게 되게 제한적이에요. 그러나 현재 우리는 애플페이, 삼성페이, 뭐 카카오페이, 뭐 여러 가지는 다 이 QR 결제로 결국엔 다 지금 운영되고 있어요. 다 현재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자, QR 결제랑 이제 엮어서 어떤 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뭐 지캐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코인, 모네로, 라이트코인 전부 다 개별적으로 QR코드 주소가 있어요. 전부 다. 그래서 payment하고 일단 일관성 있게 다이어그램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공통분모가 있는 거고, 자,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인지하실 거고, 중요한 건 카카오페이에도 우리가 QR 결제 시스템이 있어요. 하다못해 요즘에 전염병이 막 이렇게 작년서부터 이제 확산이 되면서 우리가 관공서를 출입하고 나가고 막 이럴 때 기록을 쌓아야 되는데 QR코드를 결제를 안 하면 우리가 관공서 출입도 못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 문제를. 어쨌든 범상용화돼서 어떤 payment보다 여러분들이 아마 카카오를 되게 많이 쓰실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카카오 회사도 이제 눈여겨보셔야 되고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페이팔, 예, 우리는 뭐 동양권에서는 카카오지만 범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는 페이팔이에요. 페이팔도 하다못해 QR 결제를 도입해서 쓰고 있어요. 자, 이 무슨 의미일까요? 자, 유흥시설 입장할 땐 QR코드 찍고 입장해라. 이게 2020년 6월 3일 기준에서 보건복지부에서 사람들한테 이런 운동을 펴요. QR코드 찍지 않으면, 기록하지 않으면 당신들 출입 못한다. 근데 이게 유흥시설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야. 더 나가면 처음에는 유흥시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공기관, 뭐 강남구청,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마트 출입 명부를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다 각각 개인들은 QR코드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물건에만, 우리가 마트 가서 사는 물건에 개별적으로 QR코드가 다 있죠. 코인에도 QR코드가 있죠. 근데 하다못해 사람도 하나씩 QR코드를 받아야 돼요. QR코드를 받고 나서 이것으로 전자출입 명부에 기록을 안 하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한 태클을 건다는 얘기죠, 거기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정확한 정보 제공으로 코로나19 확산을 신속하게 막을 수 있다. 공공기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당연히 QR코드를 좋으나 싫으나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려면. 근데 지금은 그냥 관공서의 뭐 일시적인 그런 내용일 수 있지만 이게 더 전염병이 더 깊이 있게 더 확산돼서 더 이게 장기적으로 delay 되면 과연 여기서 끝나진 않는다는 거죠. 어쨌든 QR코드를 다 각각 개인들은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되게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어느 나라에서는, 일부 국가에서는 이 백신을 접종을 안 한 사람들은 QR코드에 관해서 제한을 둬요. 제한을 둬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기까지를 말씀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인지하실 텐데, 이스라엘 법원에서 이거 딱 5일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백신 음성 확인 거부자, 그러니까 백신에 관해서 음성 확인 거부자 업무 배제 정당 첫 판결. 자, 이스라엘에서 이 코로나에 관해서 백신을 제대로 맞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음성 확인 제대로 안 된 사람들, 그리고 거부하는 사람들한테 배제시켜서 학교에서 내쫓는다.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어요. 이게 이스라엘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서서히 몰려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중국으로, 미국으로, 네. 우리나라, 일본, 유럽권에도 서서히 이런 일이 확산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전국민 절반 가까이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2차 접종을 마친 이스라엘에서 음성 확인서 제출을 거부한 미접종자를 업무에서 배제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법원의 첫 판결이 나왔다. 네, 업무에서 배제하는 게 정당하다고 법원 판결이 나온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 병이라는 게 그래요. 맞고 싶은 사람도 있고 맞기 싫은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두려우니까. 응? 두려우니까. 근데 법원에서 이렇게 판결을 내렸어요. 그냥 내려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지금 2차 접종이다. 2차 접종률이 50%에 육박하는 이스라엘은 최근 접종 완료자와 감염 후 회복자 등에게 그린패스라는 증명서를 발급하고 이들에게는 더 많은 자유를 부여했다. 그럼 무슨 얘기냐? 2회차 접종률까지 맞지 않은 사람들은 자유가 아니라 단계를 두는 거예요. 1단계, 2단계 단계를 두는 거예요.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안 하는 사람들은 너네들 사회생활 못해. 그럼 더 나아가서 너네들 QR 결제로 쇼핑 못해. 이렇게 하면 이걸 안 맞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결국에 1차 접종, 2차 접종 나아가고 제2의 코로나 바이러스 나오고 제3의 코로나 바이러스 나온다. 그러면 이 백신이 아니라 또 다른 거를 아마 사람들 팔목에다가 3D 프린팅이나 이런 걸로 신원 확인하는 QR코드가 각각 개인한테 들어갈 확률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건강상의 이유나 종교적 또는 개인적 성향 때문에 백신을 맞지 못하거나 백신의 위험성을 우려하는 미접종자들은 이 정책에 차별이라며 반발을 하고 있다. 예, 반발을 하시는 분들은 막판에는 사회생활을 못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대충 어떻게 흘러간다는 거, 그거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뭐 반대론자도 아니고 찬성론자도 아니에요. 그러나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우리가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데 QR코드 시스템, 그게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일상생활에 보편화돼서 쓸 수밖에 없는 사회가 되면 가상자산 시장은 과연 어떻게 될까? 어떤 사람이 비트코인을 300개 가지고 있든 10개를 가지고 있든 정부에서 컨트롤하는 엘리트들 집단에는 못 들어가요. 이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엘리트 집단이라는 거는 일반 사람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의 엘리트 집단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도 이 주사는 맞아야 돼요. 그런 세상으로 점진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기가 되게 쉽지 않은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저희 이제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웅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